근데 카멜루님, 코로나 때문에 제가 행사가 없고 이제 맨날 집에만 이렇게 있으니까, 물론 이 어떤 유튜브 공간 아니죠. 저는 누님들 어떻게 생겼는지도 잘 모르고 실제로 대화도 해본 적도 없지만 유튜브 안에서 너무 좋은 분들을 너무너무 많이 만났어요. 물론 악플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긴 하지만 악플 쓴 사람이 한 3명이면 저한테 응원해주는 분이 한 7분은 계셔. 그래서 내가 유튜브한테도 정말 고마운 거예요. 아까 어떤 분이 그런 말씀 하셨는데, 뭐 블리스 예전에 방송에서 볼 때는 되게 되게 분노에 쓰려 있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댓글로. 맞아요. 그때는 지금처럼 어떤 인터넷 방송을 한, 아직도 제가 인터넷 방송 이걸 한 지 1년도 채 안 됐지만 그때는 누가 나를 탁 건드리면 바로 받아쳐야 되는 상태였어요. <laughs> 그게 원래 내 성격이고. 근데 지금은 이제 어떻게 그 상황을 슬기롭게, 모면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슬기롭게 이렇게 탁 넘어가는 조금의 노하우들이 좀 생겨가지고 더 참는 거지, 더 참는 거지. 방법 하나밖에 없어. 참는 수밖에 없더라고. 근데 이게 참다 보니까 이 안에서 진짜 화병이 나가지고 미치겠는 거지. 이거 누가 책임져 줄 건데, 이거. 아무도 책임 안 져주잖아. 그래서 어쩔 때는 정말 유튜브라는 이 직업이 정말 극한 직업이어가지고 하기 싫을 때도 되게 많아요. 근데 또 어떨 때는 또 유튜브 때문에 위로를 받아요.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지금 선택한 이 직업이 대중들로부터 얼굴이 알려지고 대중들과 평생을 소통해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악플은 끊임없이 달릴 수밖에 없어요. 그건 뭐 어쩌, 뭐 제가 선택한 인생이니까. 그걸 잘 제가 컨트롤하고 살아가야 되는 거죠. 오늘 낮에 유재석하고 조세호가 하는 뉴키스라는 예능 프로를 봤어요. 거기 보니까 울산에 사시는 택시기사 아저씨야. 근데 그 아저씨는 매일매일 운행을 시작할 때 껌 있잖아요. 우리 껌, 씹는 껌. 껌을 6통을 까서 승객 자리 그 옆에 두는 거야. 껌이 한 통 7개 들었습니까? 6통이면 한 40 몇 개 되겠네. 42개 좀 되겠네. 그거를 늘 6개를, 6통을 까서 이제 운행을 딱 시작을 하는 거지. 그래서 지난 오랜 시간 동안 그거를 습관적으로 하고 계신다 하더라고. 그래서 지난 몇 년이더라? 10년을 그랬다고 하셨나? 하여튼 오랜 시간 동안 껌값만 700만 원을 쓰셨대요. 현재까지. 700만 원을 껌을 사는데 투자를 한 거야. 손님들을 위해서.
그래서 그분의 얘기를 쫙 듣고 있는데 덩치는 진짜 크시고 딱 기골이 되게 장대하신 분이더라고. 그런데 이 마음이 너무 천사인 거야. 얘기를 들어보니까. 손님들이 이렇게 뭐 공경에 처해 있으면 거기 가서 자기 본업인 운전도 잠깐 팽개치고 거기 해결해드리고, 그래서 오랫동안 손님들이랑 개인적으로 이렇게 연락도 하고 지내고, 그리고 택시에 무슨 방명록 같은 수첩이 있는데 거기에 손님들이 택시 타면 느꼈던 감정을 막 쓰는 공책이 하나 있더라고. 택시 안에. 그 공책이 되게 여러 권이던데 거기 보니까 와, 이게 너무 이거는 사람 냄새가 나도 제대로 나는 기사님이더라고. 그래 보고 있다가 진짜 박수를 이렇게 했었어요. 와, 진짜 좋은 분이다. 내가 저분 어느 정도 따라가면서 살고 있을까 이런 생각이 자꾸 들대. 진짜 좋은 사람이 돼야지. 진짜 좋은 사람이 돼야지. 그냥 말만 좋은 사람이 돼야지 이게 아니고 정말 좋은 사람이 돼야지. 내가 지금까지 받고 있는 이 사랑들 진짜 내가 몇 배로 다 갚아주고 살 거라고. 진짜 어저께 계속 그 다짐을 했어요. 그 방송을 보면서. 모르겠습니다. 남들은 저를 잘 모르는 제 어떤 껍데기만 보고 판단하시는 분들은 제가 사실은 이렇게 그냥 탁 착 봤을 때 아, 되게 순한 인상은 아니다. 그죠? 그쵸? 저도 잘 알아요. 누가 봐도 되게 반듯한 친구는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알아요. 첫인상만 보고 저를 판단하신다면 어쩔 수 없지만 저를 좀 깊게 아시면 제가 그런 인간이 아니라는 거는 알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몸에 이제 뭐 문신도 많고 하니까 손가락질 하는 사람들도 많은 것을 알고 있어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안고 가야 되는 거고. 비주얼이 그렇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생겼다 쳐. 자꾸 색안경을 끼고 보려면 자꾸 색안경을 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노란색 안경을 끼면 똑같은 물건도 노란색으로 보이고 빨간색 안경을 끼면 똑같은 물건도 빨간색으로 보인다. 그죠? 그거 똑같은 거예요. 아무리 나는 이런 사람이다 이런 사람이다 이런 사람이다 얘기를 해도 들어주지를 않으니까 와, 진짜 힘들더라고. 진짜 힘들더라고. 그래서 이놈의 유튜브 괜히 했나 싶기도 하고.
저보다 훨씬 여기 연예계 바닥에 훨씬 일찍 데뷔를 하셔가지고 아직도 너무너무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저희 선배님들 중에는 이제 저랑 너무너무 제가 존경을 하고, 아 진짜 선배님들 대단하다 이렇게 제가 스스로 느끼는 분들이 저도 많잖아요. 뭐 제 스승님인 래피 형은 뭐 말할 것도 없고, 방송에서 몇 번이나 언급했는데 하리수 누나는 저랑 보이지도 않는, 우리 흔히 얘기하는 짬밥이라고 하죠. 보이지도 않는 짬밥 차이가 나는 선후배 사이예요. 근데 누나한테 좀 마음에 고민이 있고 누나한테 어떤 상담을 좀 받고 싶으면 누나한테 물어보면 구구절절이 맞는 얘기만 하세요. 제가 작년에 그리고 올해 해가 넘어서도 계속 악플에 시달리고 있는 거 우리 누나가 알고 있고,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지. 와, 내가 진짜 이거 꼴랑 이 악플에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저 누나는 진짜 얼마나 힘들었을까? 저 누나는 얼마나 힘들었을까? 어쩔 때는 이 연예계 종사, 연애업에 종사하고 있는 이 삶이 정말 염증이 날 정도로 싫을 때도 많아요. 그게 첫 번째가 악플이에요, 악플. 막 이상한 댓글이 달리고 이상한 악플이 막 쏟아질 때 그게 정말 내가 실수를 해가 내가 진짜 누가 봐도 잘못을 해서 질타를 하는 거라면 내가 반성을 하면 돼. 다시는 이렇게 살지 말아야지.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은 실수 안 해야지 하면 돼요. 근데 작년부터 올해까지 단 한 번도 변하지 않고 계속 나를 향해서 악플을 쓰는 그 악플들은 하나같이 전부 다 허위의 사실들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미치겠는 거지. 진짜 미치겠는 거지. 이걸 어디다 얘기해? 어디다 얘기해? 제가 처음으로 하나 고백할게요. 처음으로 하나 고백할게요. 한 번도 누구한테도 얘기해 본 적이 없는 얘기예요. 고백 하나 할게요. 제가 모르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결정이 날지는 모르겠는데요. 아무도 모르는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제가 처음으로 공개할게요. 제가 예능 프로